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남천동에 위치한 엑슬루타워 50평형 인테리어입니다. 이번 현장은 레이아웃 변경이 특히 주목할 포인트예요. 도어는 히든 도어로 설치하여 레이아웃의 흐름을 깔끔하고 매끄럽게 하였고 black and white의 컬러가 간접 조명과 어우러져 모노톤의 느낌을 연출하였습니다. 거실은 통창으로 되어 있어 시야의 개방감이 느껴지지 않나요? 중앙에 설치된 실링 팬은 세아 디자인의 아리아치아라입니다. 날개가 우드로 되어 있어요. 통창을 통해 들어오는 채광과 우드의 어우러짐이 따뜻한 느낌이 드네요. 주방은 원목마루 위 세라믹 아일랜드와 마루 아래 간접 조명이 가장 눈에 띄지 않으신가요? 거실과 공간 분리의 역할도 하면서 주변 분위기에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 이번 현장에선 간접 조명을 적극 활용하며 집안 무드를 맞춰주었습니다. 전체 세라믹으로 마감한 아일랜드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움을 자아내네요. 뒤쪽 서브 주방은 도어를 달아 지저분할 수도 있는 라인을 깔끔하게 맞춰주었습니다. 침실은 간결하고 깔끔한 느낌으로 조명을 내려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드레스룸은 복도와 비슷하게 black and white로 무드를 잡고 복도와 이어지는 문은 불투명 유리로 설치해드렸습니다. 거울 뒤쪽으로 간접 조명을 설치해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해드렸어요. 사이드에도 간이 거울을 설치해서 여러 방향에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소소하지만 편리성을 높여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전체적인 분위기를 모노톤으로 잡았는데요. 여러분들 집에도 적용하실 수 있어요. 평소와 다른 분위기 연출에 도전해보시는 게 어떨까요?